우리나라 산업의 반도체 다음은 2차전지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의 2차전지의 가격적 진행에서의 상황은 저점 구간을 통과하고 있다는 거죠. 투자자들의 아주 나쁜 투자 습관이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조급합니다. 주식 투자는요, 조급하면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왜 강남 부자들이 주식을 하면 무조건 100점 100승하는지 아십니까? 돈이 많아서? 아닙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상이 좋아집니다. 여기 대해서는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모든 산업에 있어서 성장 산업의 흐름은, 그러니까 성장 산업이라는 것이 돈이 되고 미래 성장 가치에 대해서 장밋빛으로 판단하는, 대부분의 사람이 장밋빛으로 판단하는, 다만 지금 시장 상황에서 흐름이 개선되지 못하는 업종의 섹터에 대한 흐름들을 판단해 보게 될 때 주가는 항상 오름과 내림의 반복적 과정을 통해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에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드렸던 게 2000년 초반에 반도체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반도체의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드리지만 2000년 초반에 지금의 액분 기준으로 한 가격으로 600원, 700원이었어요. 이 당시에 이제 반도체가 우리의 먹거리다. 반도체 산업이 미래 성장 산업이다. 2000년 초반에는 반도체가 지금과 같이 활성화되지가 않았을 때였습니다. 그때는 주로 인쇄회로 기반, PCB 기반으로 해서 모든 가전제품이나 모든 전자제품이 사용이 됐기 때문에 반도체가 삽입되어서 가동을 시키는 전자제품이 별로 없었어요. 왜냐하면 97년, 98년 요때 이제 그 PC가 각 가정에 보급됐고요. 반도체가 쓰임새가 생겨났고요. 많이 사용됐어요. 그래서 2000년 초반에 삼성전자 600원, 700원 했던 게 8,000원까지 쫙 올라갔습니다. 12, 3배가 올라갔어요. 그러나 주가가 이제 고점 라인에서 빠지기 시작했어요. 8,000원, 7,000원, 6,000원, 5,000원, 4,000원까지 빠졌어요. 그러니까 5,000원, 4,000원일 때 시장에서 어떤 평가를 했냐면, 거봐 반도체 각 가정에 우리나라 800만, 900만 가정에 컴퓨터 한 대씩 다 놓게 되면 그다음부터 반도체 어디 쓸 거야? 반도체 쓰임새가 없잖아. 여기까지야. 반도체 거품이야. 주가 12배 올라간 것은 너무나 미래 성장 가치를 끌어다 쓴 가격의 진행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못 가 라고 했던 게 그 당시 시장에서의 삼성전자에 대한 평가 기준이었어요. 그런데 2000년 중반에 뭐가 나왔을까요? 휴대폰. 그 다음에 PC를 통한 여러 가지 그 정보 교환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 막 지었어요. 그리고 중국이 막 경기가 살아나면서 중국도 그 휴대폰을 많이 쓰게 됐어요. 이러면서 반도체가 급속도로 냉장고에도 반도체, TV에도 반도체, 휴대폰은 말할 것도 없고요. 자동차에도 반도체. 이 반도체 쓰임새가 영역이 없어지면서 확장되면서 삼성전자의 주가가 4,000원 저점을 찍고요. 지금의 7만 원, 8만 원까지 쫙 올라온 겁니다.
2000년 초반 대비해서 삼성전자 140배가 올라온 거죠. 600원, 뭐 5, 6, 7, 800원이었으니까 140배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8만 원 기준으로 보게 되면 140배가 올라왔어요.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2차전지는 미래 산업에 대해서 성장할 것이라고 반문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앞으로의 추세는 시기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2차전지 산업은 성장하는 궤적을 그릴 것이라는 것은 모두가 다 찬성을 해요. 그런데 지금 2차전지에 대한 평가 기준에서의 내용들은 뭐냐면 지난해 전후로 해서 테슬라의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최근에서 2020년부터 해서 40만 대, 90만 대, 130만 대, 180만 대, 올해 210만 대를 판매한다라고 해요. 생산하면서. 그러면 40만 대에서 90만 대로 올라갈 때 두 배 더블 성장했죠. 주가 이때 굉장히 급등했습니다. 90만 대에서 130만 대로 올라가. 여기까지는 기다려볼 만해. 근데 130만 대에서 180만 대. 그러니까 성장의 그 각도 자체가 초기 단계에서 물론 5만 대, 2015년도에는 5만 대, 6만 대 생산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20년도 전후로 해서 19년, 20년도 전에서 40만 대를 생산 판매했는데 성장의 각도가 완만해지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올해 210만 대 뭐 달성할 수도 있고 약간 못 미칠 수도 있을 겁니다. 지난 180만 대 대비해서 성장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전기차만 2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전기차만 판단해서 거기당 기준으로 해석을 해야 될까요? 제가 좀 전에 가정용 PC가 800만 대 보급이 되면 반도체가 더 이상 쓰임새가 없다라는 측면에서 모든 투자자들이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를 했어요. 그런데 2차 전지라 하면 물론 당장에는 전기차의 쓰임새가 가장 효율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그 활용 가치를 높이 사고 있지만 우리 같은 경우 좀 다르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지역적으로 멀리 분산되어서 거리가 멀기 때문에 ESS 장치, 그러니까 에너지 저장 장치. 그러니까 전기 회선을 놓는 것보다는 우리가 에너지 저장 장치를 하나 박스에 들고 차에 실어가지고 가지고 와서 한 달 공급 전기 장치를 쓸 수 있는 뭐 또는 선박에 전기로 가는 배들이 만들어진다고 그래요. 항공기는 어렵겠지만 항공기는 원자력도 안 됩니다. 항공기는 잠수함에도 전기가 쓰이고 다 쓰이는데 항공기만큼은 원자력 추진 항공기를 만들지 않습니다. 한 번의 실수에서 모두가 다 멸할 수 있기 때문에 항공기는 안 만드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아마 전기를 기반으로 항공기도 앞으로 만들어지기 쉽지 않을 거예요. 무인은 가능하겠지만. 하지만 이 외의 모든 산업군에 대해서 이 배터리 산업이 투여가 되는 전기장치가 확산이 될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과도기예요. 차량에만 쓰이는 전기차에 대한 배터리 산업에 대한 위축이 주가에 반영되는 흐름이지만 기본적으로 여기서 터닝 포인트 나오거든요. 삼성전자가 600원, 700원에서 8,000원까지 갔다가 4,000원까지 빠진 뒤에 7만 원, 8만 원까지 가는 과정에서 이 하락 부분에서의 지금 상황에서의 흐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본다면 2차전지 산업 뭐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그 2차전지 내에서의 생산 판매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건 자국 내에서의 흐름이고요. 수출이나 전반의 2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압도적으로 중국을 제외하고 중국은 자국에서 생산하고 자국에서 판매하는 이제 그 대수나 그 총량이 가장 크기 때문에 1위라고 하는데 수출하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전반의 2차전지에 대한 산업에 대한 능동적 참여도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1위입니다. 탑입니다. 탑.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산업의 반도체 다음은 2차전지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2차전지의 가격적 진행에서의 상황은 저점 구간을 통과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 또 2차전지 혹시 가지고 계시거나 반도체 가지고 계신 분들의 제가 이렇게 말씀을 하나 추가로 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어요. 뭐냐면 제가 오랜 시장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그 투자자분들과 많은 얘기도 나누고 만나서 그 여러 가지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다 보면 투자자들의 잘못된, 그러니까 아주 나쁜 투자 습관이 딱 하나 있어요. 뭐냐면 조급합니다. 주식 투자는요, 조급하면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여유가, 왜 강남 부자들이 주식을 하면 무조건 100점 100승한지 아십니까? 돈이 많아서? 아닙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왜? 나는 총 자산 100억 중에 주식이 한 10억 들어가, 10억, 20억 들어가 있어요. 빠지면 더 들어갈 자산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돈은 그냥 묶어놓으면 된다. 언젠가 오르겠지. 언젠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마음적이에요. 근데 그 종목이 더 먼저 가요. 빨리 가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실제로 금융자산의 절대 다수가 주식에 들어가 있습니다. 내 전체 자산이 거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집 빼고. 그렇다면 이게 10% 20% 흔들려 버리면 내 전체 자산 총량에서 손실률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불안합니다. 조급해집니다. 그래서 최초에 주식 투자할 때 여유 자금을 하라는 이유가 그러한 이유에서 그러한데 이미 주식 투자 하셨다라고 한다면 멘탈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하나 더. 반도체 2차전지를 말씀드리는데 제가 왜 조급함을 버리라는 말씀을 드리냐면 시계열을 조금만 뒤로 흐름을 가져가 보시게 되면 지난 11월, 12월까지만 하더라도 10월, 11월, 12월까지만 하더라도 전체 시장에서의 분위기는 어떠했어요? 지난해 7, 8, 9월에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2차전지 업종의 종목들이 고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10, 11월까지는 크게 빠지지 않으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120만 원, 130만 원, 뭐 110만 원 왔다 갔다 했어요. 11월까지는. 그러니까 2차전지 업종이 하락으로 접어든 게 11월 전후로에서부터 하락으로 전환이 되면서 하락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이때 반도체를 가진 사람들의 생각은 어땠나요? 그때 FOMO라는 단어가 많이 나왔어요. 왜? 반도체는 안 갔어요. 그 당시에. 하이닉스가 제일 먼저 출발했는데 하이닉스가 11월에 출발했어요. 상승의 출발점이. AI가 물론 연초에서부터 있었지만 한 단계 올라온 뒤에 계속 옆으로 기었어요. 연초에 AI 이슈 발현되고 하이닉스 비롯해서 반도체 정도 좀 가는 듯 싶더니 계속 기어버렸어요. 여기 2차전지가 쭉 간 겁니다. 2차전지를 안 가지고 있었으면 지난 7, 8, 9, 10, 뭐 11월까지 맥시멈 잡더라도 시장에다 FOMO 현상, 그러니까 상대적 박탈감이 너무너무 심했어요.
2차 전지만 가는 장이었어요. 그게 불과 6개월도 안 됐습니다. 오랜 기간이 걸린 것 같죠? 6, 7개월밖에 안 된 겁니다. 시계열을 돌려보게 되면. 근데 지금은 완전히 역전이 됐죠. 반도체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특히 반도체를 가지고 않고 2차 전지를 가지고 있으면 상대적 박탈이 너무너무 심한 겁니다. 이게 시장은 항상 돌고 돌아요. 항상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원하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패턴대로의 시장은 안 움직여집니다. 항상 그 반대로의 움직임이 진행되거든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2차 전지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은 시장 분위기에서 지금 반도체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돕니다. 돌아요. 그러면 최근까지 반도체가 좋았어요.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반도체가 고점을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한미반도체도 10만 원 고점 돌파 못하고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당연히 고점 돌파하지 못한 가격에서 흐름들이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반도체가 좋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용적 측면을 보게 되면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닙니다. 2차 전지가 10월, 11월 상황에서 흐름인 거죠. 물론 빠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2차전지가 7, 8, 9월에 고점 찍고 10월, 11월에 이렇게 등락이었죠. 저점이 조금씩 낮아지는 등락이었습니다. 반도체가 지금 그러한 상황에서 흐름인 겁니다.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 얘기하는데 과연 반도체가 고점을 돌파하면서 주가의 상승을 이뤄내고 있는 종목이 뭐가 있어요? 없습니다. 주변에 좋다니 좋은 걸로 알고 있는 거지 실제로 좋지 않습니다. 고점 다 돌파 못한 상황이에요. 어느 날은 셌다가 하루 이틀 또 조정받고 어느 날 셌다가 조정받고 제자리 걸음 계속 개걸음 장세처럼 움직이는 겁니다. 2차전지도 10, 11월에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FOMO에 대해서 2차전지를 많이 판단하고 계시는데 저는 전혀 아니고요. 지금 잘 2차전지를 판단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때인 겁니다. 흐름의 개선이 나타날 지점에서의 상황인 겁니다. 주변 환경을 볼까요? 2차전지가 다 나쁘다고 하는 얘기들의 기본적인 거는 제가 테슬라 얘기, 전기차 얘기 많이 말씀드렸죠. 그 부분 제외하고 시장에 대해서 그 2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치킨 게임 얘기도 많이 나오고 뭐 서로 이제 경쟁, 과당 경쟁에 의하다고 하는데 우리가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냥 완성 셀사의 그 매출과 그 2차전지 판매, 그러니까 납품 실적을 보게 되면 최근 3개년 동안 줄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판매, 그러니까 납품량, 생산량, 판매량은 줄지 않았어요. 현상을 유지합니다. 근데 왜 실적치에서는 하락을 하냐? 이제 판가 인하 요구가 잇따르고 있기 때문에 가격 하락에 대한 그 재무적 손실이 나타났기 때문에 2차전지 업종의 전반의 그 재무적 측면에서의 실적이나 매출은 안 줄었고요. 실적 부분이 하향화된 거죠. 한번 시간 되실 때 셀사들의 매출 내용을 한번 최근 3개년 또는 분기별로 보세요. 줄어봐야 10%도 안 됩니다. 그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줄고 있는데 이거는 영업이익이 줄었다는 것은 뭐냐면 판가 하락과 제품가 하락이 있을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투자를 많이 했다는 얘기거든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우리 대형 3사 셀사들의 지난해 투자, 올해 투자, 그러니까 설비 투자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보통 20조, 제일 작은 SK 이노베이션 같은 건 12조를 13조, 22조를 올해 투자한다고. 지난해도 한 13조 투자했어요. 설비 투자에 대해서. 지난해 반도체 안 갈 때 삼성전자가 뭐 20조, 30조에 대해서 투자를 계속했죠. 왜 적자라면서까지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야, 삼성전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자 상황에서 계속 투자를 했어요. 그 투자가 지금 빛을 발하고 있는 겁니다. 셀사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올해 뭐 계속해서 10조, 20조 규모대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업이익단에서의 재무구조 측면에서 내용이 좋지 않은 겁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오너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관여하지 않, 왜? 좋아질 거니까. 물론 전체적인 경제 위기가 globally 와서 위축되는 상황에서 흐름이 나타나게 되면, 금융위기 같은 상황이 나타나면 어쩔 수 없는 건데, 전반의 흐름에서 예측치에 대한 흐름을 보게 되면 회사를 운영하는 오너 입장에서는 투자해. 내년에 좋아질 거니까. 우린 내년에 걷어들일 거야. 올해 투자해서. 지금 재무구조 측면에서 약간 떨어진 거, 이거는 문제될 거 없어. 이런 여유를 가진 투자 전략에서의 대응이 필요한 지점에서 2차전지 업종이거든요. 시기는 저는 2차전지 업종은 이번 주, 그러니까 터닝 포인트라는 게 주가가 막 불받아서 가는 건 아니고 바닥 찍고 턴하는 터닝 포인트, 이번 주 지점에서 온다고 봅니다. 오늘 시장에서 지수가 많이 올라갔죠. 미국 시장에서. 그리고 오늘 2차전지 업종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내일 장에서는 이게 손바뀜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2차전지가 올라가고 오늘 올라갔던 종목들은 좀 조정을 받고, 이런 과정에서 흐름들이 진행될 거거든요. 근데 2차전지 업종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업종 내에서 이제 움직임에 대한 투자를 진행하신다라고 한다라면 저는 기본적으로 2차전지 예전의 습성과 패턴을 가지고 지금 장에 2차전지를 대입시켜서 투자하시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2차전지를 얘기할 때는 꼭 반도체 얘기를 하는데, 지난해 한미반도체가 올 2월부터 막 급등했어요. 그러면 지난해 반도체 경기가 좋아지면서 흐름이 개선되는 상황에서 고점 돌파하면서 주가 움직임을 보였던 종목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좀 쉽게 말씀드리려고 제가 준비한 자료라든가 좀 어려운 내용에서의 그 흐름들은 좀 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하이닉스 주가 상황에 대한 흐름들을 한번 보면서 2차전지에 대한 내용을 대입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자료 한번 제가 이제 HTS 차트를 한번 보시면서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금 보시는 그림의 내용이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초에, 지난해 연초에 AI 이슈로 주가 상승한 뒤에 옆으로 쭉 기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서 고점을 돌파한 시점이 11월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고점 돌파하는 시점에서 가격 진행이 나타났죠. 11월부터 하이닉스가 먼저 움직였어요. 그리고 본격적인 시세 흐름에서는 2월부터 나타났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2차전지, AI 반도체 하면 한미 반도체를 대부분 얘기하죠. 한미 반도체의 주가는 어떠했을까요? 하이닉스가 주가 움직임이 나타난 11월입니다. 그냥 박스 내에서 움직여요. 지난한 박스가 움직이고 가격이 움직이고 2월부터 이 주가가 움직였어요. 이 무슨 말이냐면 2차 전지가 움직이기 위해서 가격의 변화를 나타내는 시그널은 셀사 위주로 만들어지는 거죠. 먼저 하이닉스가 가고 시차를 두고 한미반도체가 갔듯이 주성엔진이 갔듯이 후공정 따라서 장비주들이 간 것처럼 2차전지 업종의 주가 상승이 나타나서는 셀사가 먼저 가야 됩니다. 최근의 흐름에서의 개선된 부분이 SDI, 삼성 SDI가 최근에 조정을 받긴 했지만 굉장히 그래도 움직임 자체가 견조합니다. 최근 3, 4일, 4, 5일 때 SDI, 그 다음으로는 LG솔루션 뭐 이런 종목들이 먼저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저는 SDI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 단에 2차전지 업종에서의 탄력적인 종목들이 따라가는 형태가 될 겁니다. 왜? 반도체 업종 내에서도 어떤 전체 업종의 섹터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큰 주식이 먼저 가야 됩니다. 바닥 찍고 턴할 때는. 앞서 보여드린 대로 하이닉스가 지난 11월에 고점 돌파하면서 가장 빠르게 주가 개선의 흐름이 나타났고 그 뒤를 이어서 한미반도체가 약간 시차, 두세 달, 뭐 한두 달 시차를 두고 그때부터 주가가 움직였듯이 전체적인 시장의 개선 흐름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그 대형주, 시장 주단 대형주, 어떤 이슈를 가지고 이 종목이 움직여야 된다는 측면에서 판단할 때 2차전지 업종의 시그널은 삼성 SDI를 보면서 삼성 SDI 주가가 최근 내에서의 고점을 돌파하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46만 원, 40, 뭐 요 언저리가 최근 내에서의 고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 44만 원 언저리 왔다 갔다 하는데 이 고점을 돌파하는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후발주들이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 먼저 셀사가 가야 된다. 먼저 하이닉스가 간 것처럼. 이런 흐름들이 나타나는 징후들을 확인하시라는 점. 요 내용에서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 SDI가 제가 46만 원 수준이 고점인 줄 알았더니 48만 원 수준이 고점이네요. 48만 원 고점을 돌파하면 후발주들이 따라갈 겁니다. 약간의 시차를 두고. 대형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좀 가벼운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에 매매 습성이 딱 고차가 돼 있습니다. 대형주 1, 2% 움직이는 거 굉장히 더디게 생각하시는 분들. 어떤 분들은 1%, 와 오늘 1% 올랐어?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주가 움직이면 한 10%씩 움직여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굉장히 효율적 매매이긴 해요. 선수들의 영역에서는. 그런데 가벼운 종목 움직일 때는 아차 싶으면 이게 올라가 버리거든요. 순간 다른 데 봤다 이쪽 보면 그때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체 매매를 잘 못하세요. 그럴 바에는 지금의 그 움직임에 있어 SDI가 48만 원의 고점 전후인데 꼭 고점을 돌파했다라보다 한 46만 원, 47만 원 언저리에 오면 아, 고점 돌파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해서 후발주를 사면 되겠죠. 이런 매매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일 겁니다. 6월부터 공매도 다시 그 논의가 되겠죠. 그러니까 시한은 지난 11월부터 6월까지입니다. 공매도 규제를 했던 기간이. 그래서 6월 근처 가면 이제 정부에서 연장을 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아무래도 연장 가능성 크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공매도 다시 재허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시장에 있으면서 공매도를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외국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증권회사를 통해서 공매도를 그 brokerage house를 통해서 공매도를 집행을 합니다. 항상. 그래서 공매도 물량인 걸 저희는 알아요. 그리고 공매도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시장에 영향을 주는지 알아요. 근데 이들이 공매도가 허용됐다고 해서 방향성이 상향인데 여기다 공매도를 치는 경우는 없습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은. 왜? 시장의 방향성이 전체적으로 제가 우상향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2차전지 업종의 흐름이 바닥 찍고 이제 터닝 포인트에서 흐름이 나타난다고 하고 있죠. 근데 올라가고 있는 쪽에 공매도를 친다? 이거는 우리가 주식이 칼날처럼 빠지는데 여기 주식을 매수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기관이나 여기 바보가 아닙니다. 굉장히 똑똑합니다. 차트도 잘 보고요. 시세 흐름에서의 시장의 전체의 분석도 잘합니다. 그런데 올라가고 있는 공매도를 친다? 아니죠. 여기에 숏 스퀴즈, 그러니까 손절을 하는 거죠. 그래서 6월장 제가 앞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5월 말 6월 초에는 FOMC나 엔비디아 실적 전후로 해서 시장의 흐름이 개선되는 상태에서의 지수 변화가 나타날 것이다. 지수 변화가 나타나는데 2차전지로 안 가겠습니까? 가야죠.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물론 오늘은 지수가 상승한 2차전지 움직이지 않았지만 흐름이 개선되는 지점이죠. 그러면 움직임. 테슬라 지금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죠. 흐름이 개선되고 있죠. 그런데 여기다 공매도를 친다? 저는 그건 <laughs> 예, 자살행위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큰 기우, 그러니까 걱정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